안녕하세요. JHcamping입니다. 오늘은 문경 상주 이쪽에 있는 여러가지 관광지 또는 캠핑을 하려고 왔습니다. 여기에 예천 삼강문화단지네요. 삼강주막이라고 굉장히 유명한 주막이 있습니다. 예천 삼강문화단지, 오늘 삼강주막으로 들어갑니다. 삼강주막입니다. 아, 여기가 예천 삼강주막이네요. 삼강주막은 삼강나루 나들이 객에게 허기를 면하게 해주고 보부상들의 숙식처로, 때론 시인, 묵객들의 유상처로 이용된 건물이다. 1900년경에 지은 이 주막은 규모는 작지만 그 기능에 충실한 집약적 평면 구성의 특징을 보여주고 있어 건축 역사 자료로서 희소가치가 클 뿐만 아니라 옛 시대상을 읽을 수 있는 지역의 역사와 문화적 의의를 간직하고 있다. 예전에는 문도 이렇게 적었습니다. 이렇게 적은 데서 주막을 했다니 참 신기합니다. 방은 그래도 <laughs> 두 개입니다. 저쪽에 부엌이 있고, 삼강주막 옆에 느티나무가 굉장히 큰 느티나무가 있습니다. 이 돌도 무슨 유래가 있다고 합니다. 들돌은 일반적으로 농촌의 청년이 장성하여 농부로서 인정받는 의례에서 생겼다. 이 돌을 들 수 있는 정도에 따라 품값을 책정하는 도구로 사용하였다고 전해진다. 아, 이 돌을 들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여기가 삼강나루터네요. 삼강나루터는 문경 주흘 산맥과 안동 학가산맥, 대구 팔공산맥의 끝자락이 만나며 내성천과 금천, 낙동강이 합류하는 곳에 위치하는 수륙교통의 요충지이다. 여기가 낙동강입니다. 낙동강에는 모래가 많습니다. 여기도 드론 날리려고 했더니 드론 비행 금지구역이라고 합니다. 와, 문경 야구장 들어가는 길이 멋진데요. 와, 문경시. 와, 여기 정말 멋진 곳인데요. 야, 여기 이 길만 가도 멋지네요. <laughs> 차가 오면 서로 비켜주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기다리고 있죠? 차가 서로 이렇게 비켜주어야 됩니다. 여기 야구장 옆에 캠핑장이 뭐 있다고 해서 가는 길입니다. 문경시에서 관리한다고 전에 이야기 들었었거든요. 문경 영순면 행정복지센터입니다. 여기가 캠핑장입니다. 근데 캠핑장이 아주 잘 꾸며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걸 지금 캠핑하고 있는 분들 한번 볼까요? 여기 지금 몇 분이 있어 여기 캠핑하고 있네요. 좌측에 보니까 저기 야구장이 있네요. 야구장 옆에 있는 오토 캠핑장입니다. 여기는 또 넓은 사이트도 있고 좁은 사이트도 있고, 와, 뭐 햇반으로 한번 전자레인지를 한번 테스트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컵반에 들어가 있는 거 요거는 지난 참기름이네요. 오늘 비빔밥입니다. 나물 비빔밥. 그 다음에 여기 고추, 비빔 고추장, 그 다음에 햇반 이렇게 있네요. 햇반을 한번 돌려 보겠습니다. 햇반을 한번 이렇게 한 몇 분 돌리고, 이제 좀 편해질 것 같습니다. 전자레인지가 저렇게 부착이 돼 있어서 사용하기가 굉장히 편해졌습니다. 아, 뜨거워라. 아이고, 뜨거워라. 와, 와, 뜨거워. 밥이 너무 뜨겁습니다. 아이고. 살진기 나물 넣고 고추장 이렇게 넣습니다. 여기 참기름 있네. 참기름도 넣고. 밥의 양은 얼마 되지 않습니다만은 그래도 한 끼 식사 충분합니다. 오늘 날씨가 잘은 몰라도 한 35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나무 그늘에서 이렇게 있고 또 좀 바람이 살랑살랑 부니까 시원합니다. 매미 소리 한번 보십시오. 매미 소리.
한여름에 너무 시원해 보이지 않습니까? 아, 너무 시원하다. 나무 그늘 아래 있으니까 나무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지금 바깥 기온이 한 35도 정도 될 것 같은데, 아, 나무 그늘에 있으니까 이렇게 시원합니다. 여기 화장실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안에 들어가 봤는데 냄새도 거의 안 나고 청소도 아주 잘 돼 있습니다. 그 다음 저기 야구장에서 바로 옆에 있고, 여기에서 캠핑장하고는 한 50m 정도. 여기는 물도 이렇게 잘 나옵니다. 물도 마음대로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곳곳에 또 이런 원두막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저는 수돗물 그냥 먹었습니다. <laughs> 수돗물 그냥 먹었는데도 시원하고 너무 맛있습니다. 사이트가 한 40개 정도 되고 잔디밭이 지금 뭐 엄청나게 넓은 잔디밭도 이렇게 있는데, 여기 지금 하나, 둘, 셋, 네 명, 저까지 4명, 5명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여기에서 지금 캠핑하고 있는 사람들이. 지금 매미 소리가 지금 계속 울리죠. 아, 공기 좋고 물 좋고 다 좋습니다. 주위도 너무 조용합니다. 가끔 공군 전투기 비행기가 가끔 뜹니다. 여기. 그것 빼고는 뭐 거의 매미 소리가 제일 시끄럽습니다. <laughs> 원두커피 좀 갈아가지고 커피 한잔 해야 되겠네. 깨끗하네.